다이브 이거 리플 봐봐 졸라 웃기다니까?
이따구 하려고 롤랜드 하자 그랬냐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니가 못했잖아.
브라움이 한자에서 같이 빨려 죽었다고 나는 병신아.
니도 그거 알지? 제이스죠 제이스. 아 뭐야 이거? 아 이러면 졌어.
아니 정대님! <laughs> 진짜.
bottom 바꾸면 우먼 오네.
귀에서, 귀에서 피난다.
네.
귀에서 피가 나.
아 민규 없으니까 좀 살 거 아니야.
어 귀때기 찢어지는 줄 알았어 김민규. 귀가 진짜 개빨린다니까? 와 죽는 줄 알았어 아까 피들할 때.
나 챔프 쓰레기야.
야, 일단 해볼게.
내가 느꼈거든.
알아 알아.
맛종욱하고 김레인 뽑기야.
렉사이 그렇게 심했어?
누나 설사이였어 설사이.
완전 삥 돌아감.
캐틀.
어 캐틀 볼게.
캐틀 노플이야?
아, 캐틀 노플 노플.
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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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에 속박대 속박대.
갈리오 타워에 텔 탈 수 있다?
내가 먹게.
그냥 이거 솔직히 말할게 이거 내 커스텀이야. 다 잘해 우리 팀이 다.
이거 top 한번 볼.
아 예, 천천히 하세요.
예.
한번 볼게. 노플래시긴 해.
어 노플래시니까.
천천히 갈게. 천천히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가는 중.
부시로 살짝.
어, 근데
맛있다. 어우 맛있다.
아, 킬, 킬 주는 거 너무 좋다.
어우 너무 맛있다.
성태보다 진짜 삼십 배 더 잘한다.
설사이보다 훨씬 낫다.
그 영감님은 킬 주고 가는데 우리 정글은 플래시도 빼주고 킬도 주고 가네.
설사이.
다른 볼리베어가 영국 가면 족같은데 누나 가니까 그냥 I love you다. 어, 가 누나 편하게 가. 실력이 뒷받침되잖아.
하긴이야.
럼블 미야.
게임
어 유충 가는 거 같거든?
자 이제부터 bottom 영향력 보여줄게 얘들아.
오케이 유충 바로 간다이.
음.
공 있어. 상태 좋아.
아,
유충 뛸게 이거 바로.
기다려야 돼요.
야 유충 먹히겠다.
어,
보자 보자 여기 봐봐 봐봐 가봐 가봐 가봐. 가도 돼 가도 돼.
야 여기 여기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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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들아.
가는 중.
잘해봐. 해봐. 내 이.
그렇지.
라스비아
발가락 칠 대 쓰리.
아 씨발 아 진짜.
아, 나 대작이다.
아니 이거 직스가 씨발.
아 이거 좀 봐줄래? 아 얘 뭔데 이거? 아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쪽봐, 쪽봐, 쪽봐. 괜찮아, 괜찮아?
이큐알 다 빠졌어 얘들아.
나도 내려가는 중.
궁극기도 빠졌다.
내가 앞에 해줄게.
가자.
조심하시고.
가자. 나와 있어.
럼블 내려가는 중 이쪽에.
아유, 까비.
이쪽에 럼블.
어, 캐틀 뭐야?
아, 이거 버렸어.
어?
아뚱님?
이거 안 죽나 이거 안 죽나 이거 안 죽나? 아,
아, 아, 아.
예?
너무 신났다. 용 일 분이야, 용 일 분.
우리 천천히 이거 poking 넣으면서 하자.
잔나 노플이고.
대치구도에서 직스 땡겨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이제 위로 위로 돌면서 아니 카밀 오케이 카밀 천천히 아니 카밀 들어가 카밀 들어가면 안 돼.
여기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카밀 이제 들어가도 돼요. 야 카르마 카르마
네.
싸움 보자.
poking 때려.
캐틀 잘랐습니다.
앞라인 쳐봐, 앞라인 쳐봐. 앞라인 쳐봐.
아씨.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야, 나 쉴드 줄게.
어 근데 가글리온 상태 안 좋긴 해서.
나 빠질 수 있어.
어 럼블 못 잡으면 빼야 돼. 럼블 못 잡으면 빼야 되고. 쟤 노플이다. 아, 어. 해봐 해봐.
나이스.
잔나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해도 돼?
한다 이거.
애들이 어 갈만해 갈만해.
간다 노공이야 노플. 나이스.
야, 나이스.
이거 어, bottom 가봐 bottom 가봐.
캐틀도 노플?
이퀄 빠져도 이득이야. 이퀄라이저 미사일 쓰면 상대가 일단 빠져도 된다. 아니
이거 민다. 살, 살, 살짝 조심해 살짝 조심해.
빼봐 누나 빼고 누나 빼고.
안 되나?
어 어.
좋은 거 같아.
일단 빼봐 일단 빼봐.
풀 빨리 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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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노플이야 노플. 이 미드 노플.
캐틀
야, 쟤를 원래
캐틀 보자 캐틀 캐틀.
야, 본다.
겠다.
봐봐.
나이스. 자 이다음에
야, 이거 장로 바로 쳐야 될 듯.
아 자르반 볼 수 있고 나 궁극기 있어.
잘 봐주고.
네 딜러 없다. 자르반 먼저 볼게 이거.
잘 봐봐 잘 봐봐. 빨리지 말고.
딜러 럼블 조심.
갈려 갈려 갈려. 이퀄 조심하고.
어. 텔 타고 오고 빼봐 빼봐.
아우 씨발 너무
나 붕대.
바로 쳐봐 바로 쳐봐 바로 쳐봐.
야 여기 위에 있다 잔나. 이게 야 위에 잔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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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나 이지야.
장로 치고 바론까지 가면 돼. 집 갔다가 장로 바론 쓰면서 이제 끝내러 가자.
음.
이 팀 데리고 질 뻔했네. 좆될 뻔 봤다.
천천히 poking.
어이구 나 물렸다. 나 잠깐만 공 좀 빼야겠다.
다시 빼고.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빨리지 말고.
야 애들이 나를 물었어. 갈리오랑 얘네들.
음.
앞라인 쳐봐.
야 나 이거 쉴드 있어 슈퍼 쉴드.
오.
나이스.
나이스.
나 좆될 뻔 봤다.
이걸 질 뻔하냐.
와 미안해 미안해.
와 이거 파이크 개사기다 진짜 말 안 된다.
빠스 좋다 빠스 좋다.
나 진짜 억울하네.
김민교 잠 못 잔다. 이거 세 판 자야 돼. 미드만 부르면 돼 미드만.
잘 가요 일단 갈 사람.
아니야 아니야 나도 가 나도 갈 거야 나도 갈 거야.
아 레이나 근데 너 나랑 정글 황벨이야 지금 안 돼.
이러면 못해. 이러면 못해.
아 그럼 빨리 구해봐 빨리 빨리 구해봐 빨리.
오빠만 빠르게 하고 끝내자.
진짜.
도망 성공하면 오천 개.
그 때 기가 막힌 bottom 역갱 봤는데.
진짜 허리 허리가 아픈데.
아.
아 나 그러면 나 아똥이랑 묶어주면 안 돼?
와 진짜 X같다. 야 김성태 가자 씨발.
야, 야. 야, 야, 야.
가자 씨발.
야.
왜요 왜요 성태님?
너무한 거 아니야?
김성태 가자. 저렇게 묶어 제발. 진짜 김성태 가자.
어 하자 가자.
아 진짜로? 아 진짜 믿고준다고?
너 천 개 빵 할래 이번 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지럴.
사시기까지 하면 한 명 남은 거 아니야 이제?
그치.
누구 있어?
다프 다프.
존나 억울하다 진짜.
또 퍼줘 또 퍼줘.
마지막 성공하면 만개.
다 해주네 진짜.
사시기가 성태형한테 저기 효팀이도 후회해.
레인아, 천개 할 거야?
네.
천개에 김성태 양악이야. 와 뒤졌다.
아.
아니 성태님 진짜 제가 만 개 버리고 여기 앉아 있는 건 줄 아세요?
만 개? 뭔 소리야?
만개빵 갈래 김레인?
아니, 아니 도망치면 만 개라 그랬는데 안 도망친 거예요.
김레인?
아 진짜로? 그건 도, 그건 도망쳐야지. 왜 안 도, 아, 왜 안 도망치?
아니 근데 성태님이 너무 신나 보여서 <laughs> 너무 불쌍해서 못 가겠어.
뭘 불쌍해 내가!
요즘 우울해 보였다고요.
너무 쓰레기 같았다. 아, 맞종욱 효딤 김레인 고토 데리고 싶으면 안 되는데.
대위 김레인 사페 김민교 맞종욱. 김레인 괜찮아?
어?
Q만 맞춰줘. 천천히 빼면서. 화이팅하면 이기거든.
야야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겼어. 봐봐. 야 얘도 봐. 얘도 봐. 이겨.
신공.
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나 방패 있어.
쉔 개피야?
가버려?
양민들이야 양민들 얘들아.
양민 새끼들.
나이스!
양민들이야 양민들.
김민교!
나 억울하다니까 김레인 이래도 뭐 내 팀 안 한다고?
아니야 야 니 팀 하고 싶다. 야 잘하네. 유충 가볼까?
유충 무조건 해야 돼.
갈게. 상대도 올라온다.
이거 야 종우가 여기서 맞짱 뜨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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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종우가 여기.
자 여기 새끼 볼게 이거. 잡아 잡아.
나 빠져볼게.
애리 먹지마.
나이스. 가자 가자 다시.
얘 노플! 노플! 노플!
어, 나 올라갈게, 올라갈게.
빠따 해볼게.
나 풀공도 돼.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얘 지금 도발 없어.
내가 먼저 갈게.
어. 나이스.
나이스.
빼야 돼 이제.
나 이거 정글 한번 싹 긁어야 돼.
아. 뭐야 이 미쳤나? 야 평타 좀.
자 천천히 봐봐.
아이고 미드.
아니 근데 이게 원래 내가 절대 죽을 수 없는 구조긴 한데 브라운 껴있으면.
이거 이거
이거 일 차 일 차.
근데 이게 나 이속이.
아 이게 안 맞.
이거 야, 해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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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해봐.
나 가는 중. 레오나부터.
가봐 가봐.
난 여기까지야.
쉔? 쉔 왔다.
야 뇌진탕이다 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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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씨발.
천천히 천천히 해봐.
나이스.
여기 뒤에 뒤에 뒤태 뒤태.
뒤태 왔다. 오로라 오로라.
뒤로라 뒤로라.
아 이게 Q가 맞네.
나야
오로라 너네끼리 싸우면 이겨 싸우면 이겨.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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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
그애리 다 잡아.
에 싸우면 이겨. 구해 구해 구해. 나이스.
얘네 지금 우리 정글.
야 얘네 근데
미드 풀공대? 어 잠깐만 아니 얘?
미드
어. 야 이거 바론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먹힌 거 같아. 근데 좀 늦긴 했는데.
아
일 차가 아니라 바로 날아갔네.
아 근데 일 차 간다에 낚여버렸네.
일 차 간다는 민규가 있어.
이 차 간다는 김대희가 있어.
근데 일 차는 가는 건 가는 건데 이래놓고 또 미드 차이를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디 이 렙 차가 나네.
아 슬프다 슬퍼.
시야가.
어 얘 집 갔다.
방금 레오나
없어.
야 바론 쪽 살짝 칠 생각 와볼래?
올라올 생각해야 돼 그애.
그래 올라올 생각해.
걸렸다 우리.
들켰다 들켰다.
싸움이야?
이거 싸움 봐도 돼. 싸움 봐도 나 뒤에서 이쁘게 물 수 있어.
어, 쌈바.
이쁘게 물 수 있어.
내가 물릴게.
어 한번.
어 내가 궁으로 빨아줄게.
이쁘게 물 수 있어.
오로라. 오로라 개피.
어 근데 내가 너무 오로라 스킬을 다 맞았네. 되냐 얘들아 아래쪽 그앤 봐주면서 그앤 봐주면서 그앤 봐주면서 그앤 봐주면서.
야, 카, 카이사는 전장 이탈이야. 카이사 전장 이탈인데 안 되나 이거?
아, 좋은데? 아 근데 내가 오로라 스킬을 너무 다 맞았네.
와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가?
이게 왜 이렇게.
아니 내가 오로라 스킬을 다 맞았다. 아 그냥 오로라 궁 안에서 점멸로 튈걸.
나도 카이사만 한번 봐볼게.
용 먼저 쳐야 돼 자리. 우리 어차피 라인 관리가 빡세서 치고 강타 싸움 하자.
음.
나 두냐?
좋은데? 싸움 좋은데?
앞라인, 앞라인.
싸움 좋은데?
천천히.
나이스 사용.
천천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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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노플. 얘 가자.
오로라라도.
우리 용 먹었어 사용이야.
야, 여기 여기 가.
카이사 카이사.
아 까비.
아...
텔 여기 텔. 맞아야 돼.
카이사 노플이긴 해.
이거 일단 나도 가는 중.
야, 일단 궁 대박 맞췄거든.
애들 개피 많아.
가져야 돼. 오 김민규.
알면서 나 괜찮긴 해.
씨발. 오 김민규 미친 kiting.
나 진짜 괜찮긴 해.
아 비전 돌았는데 존나 아깝다.
아,
아,
쳤다 쳤어 쳤어.
야 글로 찍으면 안 되지.
야 거기 찍으면 티나는데.
야, 애니야, 궁.
나이스!
애니야, 바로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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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나이스.
나이스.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나 이거 bottom 이 차 깔게.
야 조우아 걸리면 안 돼.
나 돈 이천 원.
제발 제발.
나 돈 이천 원인데.
아,
조우이 걸렸다. 천천히.
나 일단 피었어.
빨아 빤 거야 이거.
나쁘지 않거든 조우아.
카이사 아래로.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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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얘들아 얘 비전 비전 씨발.
나이스.
노플.
W.
나이스.
야, 카이사 필 카이사 필.
카이사 필이야.
그렇지. 장로?
야 장로.
아 대회 든든하다. top 차이 존나 난다 씨발.
좋아 좋아.
일단 물리게 한 거야.
마오 간다 마오 간다 top 간다 top 간다.
다 한번 뻐, 뻐, 뻐겨 뻐겨 뻐겨.
나 가는 중.
빨았다.
들어, 물어, 물어, 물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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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빨면서.
카이사 둘 다 컷.
나이스!
오로라 내시타
가가가가 가가가. 나이스!
나이스!
나니!
보여주잖아 보여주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마지막.
아니야 이거 이거 그엠이 다 빨았어.
아니 김대희 미쳤다.
진짜 마지막 기회 오천 개.
김레인 씨 어디 갔나요? 김레인 씨.
김레인 어디 갔죠?
바로 마, 체포할게요. 들어오세요.
여보세요? 아 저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파요.
얘들아 가기에는 게임이 존나 재밌지 않니?
아니 여러분 저 허리가 너무 아파요. 저 진짜 가야 돼요. 뭐, 먼저 갈게요. 다들 화이팅.
거기서 확 뒤집히긴
고생했어 레인 씨.
네, 다들 수고하세요. 아 나 진짜 안 되겠어 님들. 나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안 돼, 안 돼.